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s in my bag, 제, 제 가방에 뭐가 있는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요즘 제가 들고 다니는 데일리 백은 이거 질스튜어트 크로스백이에요. 약간 체인으로 되어 있고, 이게 체인이 무거울 수도 있는데 이렇게 들면은 무겁거든요. 근데 이렇게 매면은 크로스백으로 매면은 약간 무거운 감이 없어요. 이렇게 하트 로고가 박혀져 있고 약간 심플한 베이지 가방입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많이 들어있진 않아가지고 지갑도 질스튜어트 지갑인데요. 제가 질스튜어트가 가격 대비도 좋고 그래가지고 질스튜어트 가방도 몇 개 가지고 있거든요. 지갑 이렇게 열어보면 카드가 있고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뒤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이것도 잘 들고 다니고 있는 지갑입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충전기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투쿨포, 투쿨포스쿨 쿠션을 사용하고 있어요. 아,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건 밀크터치 손거울, 하트 손거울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에어팟, 이건 제 에어팟인데 여기 밑에 보시면 케이제이에이치라고 제 이니셜이 쓰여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진짜 나만의 에어팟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립 두 가지인데요. 제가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조합인데 이거는 피치씨 텐저린 레드 색상이에요. 오늘도 발랐어요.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쁘죠? 이 오늘은 <clears throat> 이 립을 바르고 있고, 다음은 이거는 어제 올리브영에서 산 건데 어딕트 립 오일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촉촉한 입술을 하고 싶으실 때 이렇게 바르면 <clears throat> 진짜 촉촉한 입술이 됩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작은 가방을 들고 와가지고 별게 없었지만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